안녕하세요. 제가 저번 주에 구독자 백 명 달성해서 감사한 마음에 뭐 드릴 거 없나 하다가 단타 검색식 공유해드렸거든요. 그런데 그게 갑자기 떡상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벌써 구독자가 구백 명이 넘었네요. 이런 추세면 오늘 천 명도 달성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 목소리 톤이 좀 가볍고 즉흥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어눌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영상 누가 볼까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좀 시청자님들 볼 때는 좀 보실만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인가요? 앞으로도 제가 알고 있는 거 다 공유해드려서 이 주식판에서 멘탈짱보다 못하면 안 된다 하고 시장을 좀 상향 평준화시키고 싶은 마음이 좀 있습니다. 제가 시장에서 수익 모델이 되는 프로파이터는 아니더라도 프로파이터들과 싸워본 경험이 있는 길거리 파이터 정도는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비록 일방적으로 얻어맞기만 했지만 그래도 체육관에 막 들어온 신입들에게 덜 얻어맞는 방법 정도는 알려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주변에 주식으로 이야기할 사람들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시청자님들에게 자꾸 썰 풀게 됩니다. 어제 제가 뉴스봇을 이용해서 뉴스 알 수 있는 그 텔레그램 채널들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모르셨던 분들에겐 진짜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다룰 영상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건데 모를 수도 있으니까 바로 공유해 드릴게요. 신호관리자 통해서 장중에서 실시간으로 특징주 뉴스가 뜨면은 알림으로 바로 받는 것입니다. 알림으로 받으면 특징주 뉴스 놓칠 일이 없겠죠. 저처럼 단타 하시는 분들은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모르고 단타, 지금까지 단타 하셨으면 무기 없이 맨손으로 싸우고 계셨던 거예요. 어, 내일이 월요일장이니까 쉬는 날인 오늘 알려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지금 급하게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알려드리면 뉴스에 관련된 것은 이제 저와 동일한 환경에서 매매하는 거예요. 다 알려드렸는데 저보다 더 잘하셔야겠죠. 저보다 더 잘해주시면 시청자분들도 저에게 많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먹고 살아야죠. 아시는 분들은 영상 끄지 마시고 마지막에 제가 좀 썰 좀 풀려고 하거든요. 마지막에 좀 썰 푼 거 좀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징주 신호관리자 어떻게 받는지 천천히 설명해 볼게요. 잘 따라오십시오. 자, 다들 키움증권 키셨나요? 키움증권 키면은 우측 하단에 보면 요 나오거든요. 우측 하단에 보면 요거 좀 확성기 같이 생긴 거, 이거 소리 모양 된 거 있거든요. 그거를 딱 누르면, 잘 따라오고 계시죠? 예. 요 신호관리자 딱 누르면 요거 나옵니다. 요 창이. 요 창이 나와요. 밑에 떴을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이게 밑에 그 확성기 버튼이 안 보인다 그러면 여기 빈칸에다가 요 ticker toolbar 보이기 이거 체크해갖고 누르면 그 나오거든요. 밑에 오른쪽 하단에 신호관리자 뜨면 설정에 누르셔가지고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특징주 뉴스 장중에 실시간으로 특징주 뉴스 뜨면은 받는 거예요. 여기 이 신호 수신 시 환경 설정에서 지금 이렇게 네 개, 네 개 클릭하시고요. 거의 다 그대로 돼 있을 거예요. 이제 저는 이거 지금 사용 안 하니까 저 이거 체크 안 했고, 신호 체크리스트 클릭 시 공유 이 그룹 종목 연동시키기 돼 있는데, 보통 분들은 요거 지금 여기 위에 지금 이 써져 있잖아요. 저는 지금 그룹 그 공유 그룹이 이로 돼 있어 가지고 지금 그런데 보통 일로 돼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 누르셔 가지고 일로 되면은, 아, 이거 공유 그룹 바꾸시는 건 알죠? 이거 눌러 가지고 잠깐만요. 요 공유 그룹 이거 누르면 일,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그룹 쓰고 있어요. 가상화면 다른 창에다가 저 일 그룹 해놔가지고 잘 따라오고 계시죠? 공유 이 그룹, 저는 일 그룹인데, 아니, 그 공유 일 그룹으로 그 돼 있으신 분들, 요거 숫자 일로 돼 있으신 분은 공유 일 그룹에 종목 연동시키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 탭에서 소리 설정 누르시고, 요 매수 매도별 구분이 있거든요. 매수 매도 기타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저는 여기 매수만 그 소리를 따로 이렇게 뉴스로 해놨거든요. 여기 찾기 해가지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소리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저는 그 제 목소리 녹음해가지고 뉴스 떴다고 이렇게 해놨거든요. 제 매매 영상 보면 중간에 뭐 뉴스 떴다, 뉴스 떴다 하고 뜨는 소리가 있는데, 이거 설정해놔가지고 지금 이 소리가 들립니다. 특징주 뉴스가 뜨면 뉴스 떴다, 뉴스 떴다 하게 해놨어요. 이거 한번 들려드릴게요.
뉴스 떴다. 뉴스 떴다.
예, 이 소리가 나오게 해놨습니다. 제 목소리 녹음해가지고 하-, 해놓은 거예요. 왜냐면 그 신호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엄청 좀 중요하거든요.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한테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 뉴스가 뜨면 바로 그걸 쳐다볼 수 있게 제 목소리로 좀 경각심을 주려고 이렇게 저는 제 목소리 녹음해가지고 이걸 설정을 해놨습니다. 여기 키움에서 제공하는 기본 이런 거 해도 상관없으시고요. 자기 편한 대로 좀 이렇게 소리를 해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위에 탭에서 뉴스 설정 누르시고, 여기는 뉴스 전부 다 설정 클릭해 놓으시고요. 예, 매수 매매 신호 설정 해가지고 저는 매수 조건, 아까 저 앞에 소리도 매수 조건만 해놨잖아요. 그래가지고 매수 조건, 예, 여기다가 이렇게 규모 공급 계약, 뭐 납품 계약, 타결, 증시 요약, 특징주, 무상증자, 특징주 이렇게 등록을 해놨습니다. 특징주하고 무상증자는 해놓으신 게 좋고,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신호가 또 많이 와서 혼동이 오니까, 예, 저는 거의 특징주 이런 식으로 이것만 해놨습니다. 그 매수 조건으로 해놓은 것은 왜 그러냐면, 매수 조건으로 해놓으면 그 알람이 뜰 때 여기 빨간색으로 매수 조건 뜨고, 여기 매도 조건에 넣으면 매도 조건 해갖고 뉴스 이게 딱 그게 뜨거든요.
근데 저희 주식하는 사람들은 빨간 거 좋아하잖아요. 파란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옷도 빨간 거 입고 다니시죠? 파란 거 안 입으시고. 예, 농담입니다. 예, 그렇게 설정하시고 이제 다음에 중요합니다. 필터링, 여기 위에 탭으로 필터링 하시면 다른 거는 별로 저는 이제 그 사용 안 하고 공시하고 뉴스만 받거든요. 신호를 공시하고 뉴스만 받아도 충분합니다. 매매 체결 내열 같은 경우는 또 체결창이 또 따로 뜨고, 그러니까 뭐 stop loss, stop 주문, 뭐 다른 거 조건 검색 이렇게 이런 건 싹 빼버리시고 공시하고 뉴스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어 필터링 기능 사용 클릭하시고 잘 따라오고 계시죠? 단어 포함 신호 보여주기 해가지고 이거 클릭하시고 특징주 증시 요약 그 무상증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여기다 넣으시고 등록 버튼 누르면 추가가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제 적용이 다 됐거든요. 그러면 이제 장중에 매매를 이렇게 딱 하면 신호관리자 위치에 따라서 특징주가 딱 잡히면 특징자 뉴스가 원래는 여기 뉴스 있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전체로 해가지고 이렇게 특징주 이렇게 검색하셨죠? 이것도 뭐, 아 이거 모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 저 보통 이렇게 특징주 이렇게 계속 조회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죠? 여기 전체 시장을 갖고 특징주 하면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검색해서. 그렇죠? 이렇게 찾으신 분들도 있었죠? 아닌가요? 그래갖고 종목 이렇게 연계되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설정을 해놓으면 특징주 이렇게 저렇게 따로 칠 필요가 없이 신호 관리자에 이렇게 바로 뜨거든요. 신호와 함께 제가 저는 신호를 뉴스 떴다로 해놨기 때문에 뉴스 떴다, 뉴스 떴다 하면 바로 여기 뜨면 바로 종목에 나온 걸 클릭을 딱 하면 종목이 바로 연계가 돼가지고 차트의 모양, 그 수급의 흐름 순식간에 보입니다. 그래갖고 그 찰나의 순간, 일 초의 찰나의 순간에 내가 단타로 이게 들어갈 거냐 말 거냐. 이게 뉴스의 먼저 재료 파악, 차트의 모양, 차트의 위치, 지지 저항의 위치, 그리고 수급에, 수급이 들어오는지 그걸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매수를 할 건지 말 건지 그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단타가 이렇게 좀 과정이 엄청난 판단과 이런 걸 요구하죠. 참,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설정 방법 알아보았는데 많은 도움 되셨는가요? 알고 계셨다고요? 아, 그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제가 어제 악플이 달렸어요. 돈 많이 벌면은 이렇게 영상 편집하고 지랄하고 있겠냐고. 아, 처음에 봤을 때 기분이 상당히 나쁘더라고요. 어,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게 이게 맞나?
하고 좀 회의감 들기도 하고요. 그 말이 맞죠? 저는 돈 번다고 안 했습니다. 저는 저 매매 영상 올릴 때도 계좌 다 까고 이렇게 하잖아요. 이익 받는지 손실 받는지. 근데 백만 원으로 한 사람이 무슨 이익을 본, 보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랬는데 불편하게 생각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아는 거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저는 저 뇌동매매로 깡통 차는 개미라고 뇌동매매 끊기 위해서 지금 유튜브 시작한 거라고 지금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했거든요. 제가 왜 채널명을 멘탈짱이라고 했겠습니까? 뇌동매매 안 할 수 있는 강한 멘탈 갖고 싶어가지고 멘탈짱이라고 한 거거든요. 이름 채널명 자체도 아, 나 뇌, 뇌동을 안 할 수 있는 멘탈을 갖고 싶다 그래서 멘탈짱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그게 좀 왕보다는 좀 짱이 그게 더 낯익어가지고 그렇게 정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저 유튜브라는 공개 심판대에 올라가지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뇌동 터질 수 있는 많은 상황이 있는데도 많이 자제하고 있거든요. 영상 올려야 되니까. 저는 이것만으로도 진짜 만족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저하고 같은 입장에서 매매하면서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실시간으로 매매하면서 자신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매매 기준과 상황 이런 거 다 이야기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영상에. 그러다가 그 자기 판단이 틀려가지고 손절 나오면 쪽팔리잖아요. 고수일수록 더 힘들겠죠. 저도 거의 홀딱 벗고 매매하는 기분이지만 왜 하느냐, 이게 다 저에게 도움이 되니까 하는 겁니다. 어떤 게 도움이 되냐면 지금 매일매일 지금 매매 일지를 기록하는 거예요. 영상을 보면은 타점에서 실시간으로 제가 이야기하면서 제가 그 당시에 어떤 마음, 어떤 기준으로 이 종목을 샀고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되니까 더 기억이 잘 남겠죠. 저도 영상 편집하면서 반성 많이 하고 복기도 많이 합니다. 엄청난 경험치가 쌓이겠죠. 이렇게 매매 일지 올리면서 복기도 하고 영상 조회수가 올라가면 부가적으로 유튜브 수입도 날 수 있고 금상첨화 아닙니까? 거기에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시청자 형님들, 친구들, 동생들 다 여기서 만날 수 있어가지고 서로 응원하고 좋고요. 제가 하다 보니까 좀 썰이 길어졌는데 시청자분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시청자분들도 이 어려운 시장에서 꼭 대성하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조그만 거라도 다 꼭 다 드리고 가고 싶고요. 그런 마음인 것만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게 많이들 시청해 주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매 잘 하시고 또 뵙겠습니다.